잠깐 동안 예, 정신없게 만들 수 있는 거죠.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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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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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여기까지 들어오지 않겠지? 김원님 어서오세요. 여기까지 들어오지 않겠지? 여기서 뭘 하라는 거야? 접속 투명? 원형 단말기? 일단 저장하지 마요, 일단. 이미 들켰기 때문에 안 들키고 했어야 되는데. 여기 아닌데? 본님은 언제나 인터넷 상태가 안 좋으시군요. <laughs> 여긴 것 같은데? 이게 정말 잘해야 되는데. 오! 왜 이렇게 빨라? 오, 뭐야 이거? 어, 엄청 빠릅니다. 저 못해. 저런, 저런 식으로 해서. 너무 빨라. 아, 노트, 노트북으로 들어오셨나요? 여기를 통과해서 일로 들어가도 되나? 아니, 저, 어, 뭐 보안 가능력 어떻게 줄이라는 거지? 이게 보통 난이도예요. 보통 난이도. 보통 난이도입니다. 어, 보안 가능 능력을 어떻게 줄이라는 거지?
야, 이거 너무
Security's too tight.
너무 빡빡합니다. 시간이. 자, 일단 구급약 한번 먹자. 감정분도 한번 재장전하고. 이쪽으로 들어가서 뭔가를 해야 되는 것 같아. 아니면은 안 돼. 좌측 방구형 서버, 우측 방구형 서버. 동님 어서오세요. 아, 디디엠님. 뭘 사용하는데? 아, 이게 보안 능력을 거시기구나. 어, 어, 야, 좀만 더! 오케이. 됐어요. 어, 여기 아닌데? 이걸 좌측, 우측 다 해야 되나봐요. 일단 저장해도 될 것 같은데? 저장하자. 예, 나에 대한 인지가 없어진 것 같아. 혹시 모르니까 마지막 하나 남겨두고 저장, 저장을 하고. 이건 뭐야? 뭔데, 뭔데? 이걸 뭐 어떻게 맞추는 건데?
팔십삼, 이십이.
Should make the job easier.
음, 저건 지금 처음 봤다. 저런 식의 해킹은. 갑자기 문 열리면서 안드로, 안드로이, 안드로이드들 막 오는 건 아니겠지? 자, 빨리 하자. 오케이. 이제 시간이 제대로 가는군요. 예, 루엔드님 어서오세요. 카마리님 어서오세요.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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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나가야 되나? 뭐야, 뭐야, 뭐야. 나 나가야 되는데? 아, 그건 아니구나. 아, 저 깜짝 놀 이거 폭발할 줄 알고. <laughs> 자, 여기가 아폴로 내부인가봐요. 야, 씨. 이런 거 어떻게 사용할 줄 아냐? 아무리 엔지니어, 엔지니어라도 이거.
What the hell? Two days after we left? You're kidding me. Sons of bitches! It isn't on the damn station.
근데 우리, 우리 팀은 왜 보낸 거야, 그러면?
What? Fuck.
아, 예뿡님 안녕히 주무세요. 우리 팀은 왜 보낸 거야, 이쪽으로? 근데 그 이유를 모르겠네. 우리가 떠난 뒤 이틀 후에 그 명령이 내렸다면은 이렇게 될 줄을 몰라, 모르고 그냥 보냈다가, 어, 에라 모르겠다고 여기 사버린 건가? 그럼 우리들을 철수 명령을 내렸어야 될 거 아니야? 그땐 통신이 가능했을 테니까. 왜 그런 거지? 이유가 뭐지? 만약에 그 괴물체를, 그니까 에일리언을 얻고 싶어서 그런 거라면 우리들을 투입할 이유가 없었잖아.
그렇지 않나? 나중에 다 밝혀지려나? 아니면은 외부적으로 아니, 어떤 이유를 들어서, 들어서라도 이렇게 할 수 있었을 텐데, 철수 명령을 내릴 수 있었을 텐데, 이유 자체가 좀 거시기한 거라, 불법적인 거라 아예 그냥 철수를 안 시킨 건가? 외부적으로 그게 나쁘게 보일 수 있으니까, 이미 다 알고 있다, 있었다라는 식으로 보일 수 있으니까. 이게 이틀 전에 서- 수용하고 이게 이런 사태가 일어났다면 그거 다 눈치챌 텐데. 아, 자기네들도 사원을 잃었으니까 어, 자기네들도 손해가 있다 뭐 이런 식으로 변명을 하려고 그러나? 그런 이유일 수도 있겠네. 인간 대응. 아, 여기 나오는가 보구나. 희생 감수. 희생 감수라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회항에서 명령을 하기보다 그렇군요. 야, 씨. 하긴 뭐, 아, 아무리 그래도 이건 나쁜 놈들이네. 아무튼 예, 악의 무리들이네.
You on comms here?
Carter.
I'm hearing. What's the news?
Apollo's running on Weyland-Yutani protocols.
It's what?
Seegson sold out. Weyland-Yutani are in control of Apollo now. It's refusing to lift the lockdown. It says there's something up with the reactor.
You're from the company. Tell it you don't give a shit and to do what you say.
Sorry, Carter, but I'm a small fry. Me, Samuels, Taylor, we all are. Guess if we amounted to anything, Apollo wouldn't be so ready to see us killed.
오! 겁나게 많습니다. 안드로이드들. 이걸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건가? 자, 전원 넣기. 일단 버튼 있으면 한번 눌러보는 거죠. 땡겨보고. 아, 나 침인 줄 알았어. 에일리언 침인 줄 알았어. 씨. 야, 근데 여기 밝아가지고 일단 안 보이죠? 이거 뭔가를 작동시켜야 되는 것 같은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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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여기 타면 되나? 아닌가? 아, 이쪽으로 가기 위해서 그런 건가? 음, 전철 타고 가는 줄 알았더만. 자, 저장하죠. 아, 나 무기 다 없어져가지고, 야, 무기 나 이거 다시 어디, 다시는 못 얻나? 내 무기들? 아마 그 창고 뭐 그런 데로 갔을 텐데. 오! 오, 어떻게, 어떻게! 오!
너 하나만 있냐? 좋아.